네, 안녕하세요. 어, 몬티 나바로 역할을 맡았던 신인 뮤지컬 배우 김범입니다. 어, 저희가 더워지기 전에 이제 연습을 시작해서 어, 굉장히 무더운 여름을 거쳐서 지금 이제 벌써 추위를 대비해야 되는 계절이 왔는데요. 굉장히 그 긴 시간 동안에 어, 굉장히 치열하고 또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사실 두려운 시간들이었습니다. 어, 관객분들도 또 저희 배우들도 모든 스태프분들이 어, 즐기시는 동안 사실 즐길 마음, 즐길 새 없이 항상 무서운 마음으로 무대를 <laughs> 올라왔었어요. 네, 어, 그럴 때마다 큰 박수와 응원을 보내주셨고 또 제가 주저앉으려고 했을 때마다 도와줬던 저희 동료 배우들과 또 부족한 <laughs> 소리를 채워주셨던 저희 오케스트라 분들 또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무엇보다 항상 자리를 지켜주신 저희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 앞에서 몬티로 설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.